Easy go.
안녕하세요, 갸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이 된 열한 명의 선수들을 알아볼까 합니다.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영고지 지명을 받은 기아 타이거즈의 일 차 지명 정해영 선수입니다. 신체는 백팔십구 센티미터 구십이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광주 동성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광주 제일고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일 라운드 박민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유월 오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서울 영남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야탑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내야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이 라운드 홍종표 선수입니다. 이천 년 오월 이일생으로 신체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경기 수원북중을 졸업하였으며 현재 강릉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좌타이며 포지션은 내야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삼 라운드 오규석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십이월 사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칠 센티미터 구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서울 휘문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휘문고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사 라운드 유지성 선수입니다. 이천 년 십일월 십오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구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서울 자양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북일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좌투 좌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오 라운드, 다음은 이 차 오 라운드 김양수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일월 이십삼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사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충남 천안북중을 졸업하였으며 현재 북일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육 라운드 장재혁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팔월 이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부산 대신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경남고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칠 라운드 백현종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부산 대신중과 경주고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동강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우타이며 포지션은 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팔 라운드 강민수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이월 십사일생으로 신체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서울 건대부중을 졸업하였으며 현재 장충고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다음은 이 차 구 라운드 이인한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생으로 신체는 백팔십삼 센티미터 구십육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강원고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강릉 영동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외야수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차 십 라운드 최용준 선수입니다. 이천일 년 십이월 십구일생으로 신체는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소속팀은 부산 경남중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현재 부산공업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우투 우타이며 포지션은 투수입니다. 이상 이천이십 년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이 된 열한 명의 선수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기아 타이거즈는 각각 투수 일곱 명, 포수 한 명, 내야수 두 명, 외야수 한 명, 총 열한 명을 지명했습니다. 모두 잘 성장하여 프로 무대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갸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Sing like, sing like, party like, freaking out to the beat, yeah, we freak out, singing like.